진짜 봄이다, 봄, 봄이다.
밖에 볼 수가 없이요. 그 개구리 아니야.
또, 어.
돌고래야.
아, 그래? <laughs> 돌고래 모자, 버버리 발, 기지바지, 크록스.
버버리 후드.
엄청난 다 짭으로 볼 거야, 아마. <laughs> 모자라다 생각해.
구름 한 점 없어.
문이 어디야? 문이 어디지?
문 여기.
오늘 호텔 가서 가서 먹고 싶은 거?
하하하.
두 개 사, 두 개.
그래.
어, 이거. 이거 치즈몬이야. 어, 이거. 나 은하수 슬라임 광장에서 엄청 많이 봤어. 치즈몬은
응.
슬라임 종류 중에 하나인데,
응.
슬라임은 찰방에서 차라차라차라 이런 거 잘 돼.
거기 토핑 넣을 수 있어?
응. 토핑?
응.
아니, 못 넣어.
응.
치즈몬은 토핑을 넣을 용도가 아니야.
어.
그래가지고 찰방찰방 해가지고 토핑 넣어도 다 미끄러지고 이래가지고 토핑 넣을 의미가 없어.
음. 음, 의미가 없구나.
성큼성큼 가라고 해서 그런 건데. 그래가지고
여기 가고 여기 두 개. 지금 박물관 갔었지. 하나, 둘, 셋.
오십 퍼센트?
이거 그 어린이 박물관에 그 새로 만들기 거기서 나왔잖아. 뭘 실제로 보다니. 왕의 신발. 진짜 대단하다. 계단에서 넘어질 뻔했어. 오, 했어.
아, 정말?
저거 조각상 만드나 봐.
너가 좋아하는
피아노 치는 조각상 만드나 봐.
<laughs> 피아노 건반 같아?
피아노 공부.
블럭을 맞춘 다음에 버튼을 누르면 와르르 떨어져.
자, 이제 엄마 하자.
응?
하나, 둘, 셋. 다 했어요.
음. 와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자, 가자, 가자.
우와. <laughs> 어.
너무 어둡지?
오!
불을 켜면 이렇게 볼 수 있어.
전용 손전등이 있어?
어, 너 그거 어디서 받았어, 손전등?
받은 거 아니야. 여기 있지.
어.
음.
함부로 죽이지 말라라는 그게 바로 화랑의 세속오계야. 세속오계 중 요거는 교우 이신 세 번째 속하는 거야. 친구가 넣고 그 뒤에 있는 글씨를 한번 읽어보는 거야.
네.
알겠지?
아, 여기.
뭐라고 적혀 있어?
곤충을 잡거나 괴롭히지 않기. 사층이요. 부모, 부모님에게 효도한다.
여기도 한번 보자.
사군 이 층.